사랑하는 신입생 여러분, 열정과 꿈을 갖고 항상 노력하는 대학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대학에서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 여러분의 미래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펼쳐질 것입니다. 오늘의 첫걸음이 여러분의 꿈을 향해 열정을 다하여 나아가기를 기대하며 대학은 그 모든 걸음을 지원하고 이끌어주며 응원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앞날에 부처님의 가피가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